어디 있지?
뭐 하시는 건가? 잘 살다가 갑자기 왜 떠난다는 게야?
맞네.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떠나겠다니. 아이들은 아직 자네가 데리고 나가서 놀아주길 바라고 있네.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주게.
아, 저 사람이 아야카가 말한 사람일 거야. 가서 한번 보자.
너는, 너도 테지마 씨를 만류하러 온 거니? 테지마 씨는 삼십 년 전 이곳에 온 이후부터 여길 지켜왔단다. 보물 사냥단을 몰아내고 근처 마물을 무찌르며 마을 사람들의 다툼도 중재했지. 그가 들인 정성을 알기에 우리도 그를 존경해왔고. 하지만 갑자기 여길 떠나겠다니 우리가 뭔가를 잘못한 건 아닌지. 괜찮다면 테지마 씨에게 사과하고 여기에 계속 머물러 달라고 하고 싶구나.
에휴, 내 생각에 이 일은 안수령과 관련 있는 것 같아. 테지마 씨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도 신의 눈을 몰수당했어. 그리고는 완전 딴 사람이 돼버렸지. 난 잘 모르겠지만 아마 중요한 걸 잃은 기분일 테지. 혼자 마을을 몇 바퀴 돌더니 느닷없이 유랑을 떠나겠다 하더군. 테지마 씨를 붙잡아두는 게 옳은 일일지는 모르겠지만 그가 이렇게 넋을 놓고 떠나게 할 수는 없네.
주변에서 다들 그를 존경하는 것 같아. 당신이 테지마지? 갑자기 왜 여길 떠나려는 거야?
나 떠나야 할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내가 왜 여기 남아야 하는지 모르겠네. 그래, 하지만 그게 여기 머물러야 할 이유는 못 되지. 삼십 년 전 내가 왜 여기로 왔을까? 또 삼십 년 동안 내가 왜 이곳을 떠나지 않았을까? 이 모든 것이 기억나지 않아. 신의 눈을 빼앗긴 후 많은 일을 잊은 것 같네. 전에는 이곳에 머물고 싶었으나 이제는 그런 집념이 없어졌으니 떠나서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마음은 아직 공허하지만 말일세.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여기에 머물러야 할 이유를 찾아주면 안 가도 되는 거네, 그치? 음, 근데 본인이 다 잊어버린 걸 무슨 수로 해결한담?
<laughs> 다시 기억을 더듬어봐. 뿅 하고 생각날지도 모르잖아.
그러고 보니 지난번 테지마 씨한테 과일을 가져다 줄 때 일기 쓰는 걸 본 것 같구먼.
저한테 그런 습관이 있었나요? 솔직히 기억이 안 나네요.
잊고 말고 그때 자네가 흥미로운 것들을 적어두면 나중에 요긴하게 쓰인다 했었지.
잘됐다. 일기장만 찾으면 테지마 씨를 붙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근처에서 찾아볼게.
그럼 부탁하네. 우린 일단 마을로 돌아가 테지마 씨의 사정을 사람들에게 알리마.
이게 테지마 씨 일기장인 것 같아. 어디 보자. 오늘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은어조림을 만들었소. 서툰 실력 탓에 냄비를 태워서 가물치 조림인 척할 수밖에 없었지. 오늘은 물에 빠진 아이를 구했소. 친구 밤부가 아직 물속에 있다고 하여 오후 내내 고생했지만 건지고 나서야 밤부가 기르던 꽃게라는 걸 알았지. 오늘은 연을 날리다가 갑자기 줄이 끊어졌소. 쫓아봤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자리에 앉아 멀어지는 걸 쳐다만 봤구려. 음, 그냥 다 소소한 일상을 적은 것 같은데? 아, 잠깐! 이것 좀 봐! 오늘은 근처 감실에 가서 기도하며 오래 머물렀소. 당신이 준 부적은 색이 바랬지만 나한텐 여전히 가장 소중한 것이라오. 아, 유용한 정보 같아. 감실에 가서 살펴보자. 아, 이게 테지마 씨가 말한 부적인가 봐. 근데 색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여자 것 같단 말이지. 테지마 씨가 계속 지니고 있었다면 아마 그의 원소의 힘이 남아있을 거야. 이걸로 뭔가를 알아낼 수 있을까? 찾았다! 테지마 씨가 자주 오는 것 같아. 음, 흙이 파헤쳐진 흔적이 있어. 여기에 무슨 보물이라도 숨겨둬서 계속 머물렀던 걸까? 테지마 씨가 여기서 삼십 년 동안 지켜온 보물이라면 분명 엄청난 걸 거야. 빨리 이건 편지? 편지지가 누렇게 변한 걸 보니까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콘다 마을, 콘다 마을. 익숙한 이름인데, 어, 어디더라? 에? 어, 그러니까 테지마 씨는 여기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던 거야? 으, 하지만 삼십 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못 만난 건가? 어쨌든 이것들은 일단 테지마 씨에게 돌려주자.
맞아. 이 일기의 필적은 확실히 내 글씨군. 부적과 편지도 내 것인 것 같고 위에 쓰인 내용은 기억이 안 나지만 여기서 누군가를 삼십 년간 기다려온 건 확실해 보여. 그동안 난 매일 흥미로운 일들을 기록한 모양이군. 그녀와 재회했을 때 삼십 년간의 세월을 들려주기 위해서 말이지. 그간 참 많은 일이 있었구나. 시간 참 빨라. 눈 깜짝할 새 이렇게 흘러버렸어. 왜 이렇게 중요한 걸 잊은 걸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신의 눈을 빼앗긴 후 나 자신을 잃어버린 기분이었던 것 같네. 사랑도 아쉬움도 그녀와 관련된 모든 게 사라졌어. 그렇게 슬픈 것 같지는 않네. 결국 난 그녀가 누군지 잊었잖아. 그녀의 얼굴도 목소리도 우리의 추억까지도 모든 게 기억나질 않아. 마치 그녀가 원래부터 내 곁에 없던 것처럼, 마치 이 세월이 흐릿한 꿈에 지나지 않은 것처럼. 아니, 반평생을 기다렸으니 계속 기다려보겠네. 다만 만났을 때 이름조차 부르지 못한다면 그녀가 슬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 확실히 마음이 좀 아려오는군. 이상해. 기억도 안 나는데 왜 이런 느낌이 들까? 전에도 항상 뭔가 빠진 것 같고 공허한 느낌이었어. 어쨌든 내가 여기 남아있을 이유를 찾아줘서 고맙네. 여기 머물면서 그녀를 기다려볼 생각이야.
으이, 테지마 씨는 별로 안 슬프다고 했는데 왜 내가 더 슬픈 거야? 역시 아야카랑 토마 말대로 신의 눈을 잃으면 염원과 관련된 모든 것도 함께 사라지나 봐. 아까 테지마 씨가 그랬던 것도 이런 이유겠지. 적어도 우리가 도움은 됐으니. 까? <laughs> 휴, 이제 다음 사람을 찾아보자. 아야카의 정보에 따르면 신의 눈을 빼앗긴 두 번째 사람은 텐료 봉행의 무사인 것 같아.